X제곱 위에 한 점 P, T, T제곱이 있었다. 그리고 A는 2,0이다. B는 0,4다. 정해져 있네요. A와 B는 정해져 있고요. C는 2,4. 그럼 딱 직사각형이네요, 얘가. 삼각형 PBC와, 그럼 PBC면은 요거, PCA, PCA면은 요거 두 개를 넓이를 합한 거를 FT라고 했습니다. FT를 식만 세우면 돼요. T에 대한 식으로. FT라는 말 자체가 T에 대한 식이라는 얘기이기도 하지만 여기가 T가 2 플러스로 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 있는 식을 전부 다 T로 꾸며줘야 되겠죠. 밑에 식은 T가 있으니까 위에 있는 FT도 T로 어떻게든지 표현해봐라 이런 얘기거든요. 이 넓이의 합이 FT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T-2분의로 구하도록 할 거예요. 그림을 좀 키워서 좌표만 잘 만들면 넓이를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자, 좌표 아는 것만 써보면요. 얘는 2,0이고요. 얘는 0,4예요. 근데 또 얘가 딱 2,4로 각 잡고 있습니다. 얘는 친절하게도 T라고 잘 알려줬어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이 위에 있는 삼각형은요. 얘가 밑변이고요. 높이는 이 높이와 이 높이의 차입니다. 높이의 차. 그러니까 높이는 4층과 2층인데 예를 들어 라인이 달라도 2층 차이예요. 그죠? 네. 그러니까 여기 있는 y좌표랑 여기 있는 y좌표의 차이가 바로, 즉 요거에서 요거 뺀 게 이 높이가 되는 거지, 키가. 밑변 길이는 얼마일까요? 얼마요? 2가 되는 거니까요. 이렇게 되네요. 그래서 얘가 지금 2가 되고요. 그럼 여기에 높이는 이렇게 원래 정확하게는 뭐 이런 식으로 표시해야 되는데 이 높이는요. 이 높이는 얘에서 얘를 빼셔야 되는 거죠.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삼각형은 이쪽 삼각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걔는요. 넓이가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2. 준아, 높이가 얼마죠?
T 제곱 빼기 4.
네, t제곱 빼기 4가 되겠습니다. 이게 바로 저 왼쪽에 있는 삼각형 넓이고요. 이제 우리가 요 넓이 한번 구해볼까 하거든요. 길다란 넓이. 얘는요, 이게 밑변이에요. 이게 밑변이고 높이는 엄청 작아요. 그 높이는요, 이 x좌표와 이 x좌표의 차죠. 엄청 키가 작잖아. x좌표의 차예요. 네, 그래서 또 얘를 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. 제 넓이는요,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준아, 밑변이 얼마라고요? 4가 되고요. 높이는요, t 빼기 2가 되겠어. 자, 그래서 오케이. 얘네들을 뭐 하면 되죠? 더해서 뭐라? 이게 얼마죠? 뭐죠? 이게 ft가 되겠습니다. ft를 딱 보는 순간 t마이 t마이 오 뭔가 묶이겠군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. 천천히 쓰면서 전략을 세울 수 있을 것 같고 2는 죽어라 2도 죽어라 2. 그럼 여기에 t마이 있고 여기도 t마이가 있습니다. 얘는 t뿔 2도 있죠. 그래서 오호 ft는 그러면은 t마이로 묶어주면은 준아 뭐가 남죠?
T 플러스 4.
T 플러스 4? 그렇지. 왜냐면 여기는 t 플러스 2가 남았고 이 뒤에 또 t 마이너스 2로 묶으면 더하기 2가 남는 거니까요. t 플러스 4가 되네요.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은 아까 물어보기를 t가 2의 플러스에서 접근할 적에 그러니까 이렇게 오른쪽에서 접근 접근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. 스물스물 기억할 때 t 마이너스 2분의였거든요. 그리고 위에 ft였단 말이야. 그럼 ft를 이걸 쓰시면 되는 거니까 t 마이 t 플 4. 그럼 0 되는 거 터지는 거 죽여버리고 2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정답은 6이 되겠습니다.